이 질문이 프랑스에서 원래 이 바칼로레아 질문이 나온 건데요.
아, 예. 예.
프랑스라고 한다면 거기 옛날에 이제 유럽의 왕실을 저희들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음,
그 프랑스에서 대표적으로 저희들이 보면 욕망의 어떤 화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다면 마리 앙뚜아네트를 저희들이 상상을 하게 됩니다.
음,
예, 그분을 상상하게 되는데 그분들의 삶을 보면 굉장히 화려함과 어떤 사치의 극도의 어떤 그런 삶을 살다가 마지막에는 어떤 비극적인 결말을 가지게 되거든요.
음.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날 저희들이 이 문제를 풀 때는 그러한 삶이 반복이 안 되어야 된다는 의미에서 아마 이분들이 욕망이라는 이런 것을 많이 질문도 드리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예.
그렇다고 한다면 이러한 비극적인 결말이 아닌 이러한 분들도 물론 그 당시에는 어떤 진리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삶을 살았겠지만, 그렇다고 한다면 이 욕망의 어떤 극도의 사치와 화려함의 극으로 해서 비극적인 결말을 맞으신 이분들에 대한 답이 될 수도 있는데, 이러한 결말이 이어지지 않으려고 한다면 저희들은 어떤 부분을 더 신경을 써야 되고 알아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음, 음. 예. 우리가 왕실이라든지 큰 우리 인류 기업들이라든지 무슨 사회에 무슨 이제 조금 질이 좋게 살 수 있는 사람들이라든지 누구나 이제 천개가 있는 거죠. 천개가. 천개가 있는데 천개가 어느 만큼 있냐면 천개가 있어요. 천개. 천개라는 것이 천개라고 하지만 이 쪼개면 이 천개로 갈라지는단 말이죠. 근데 크게 나누어 갖고 3단계로 나누는 거죠. 이걸 삼천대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3이. 요 3이 하나 있고, 그 중간 3이 하나 있고, 위에 3이 있는 거죠. 그러면 경제라는 게 아무리 세상에 열심히 노력을 해도 경제가 어디로 가느냐 하면 제일 위에 가요. 제일 위에 제일 많이 가고, 그 다음은 요 밑에 가. 이게. 밑에 가. 그 다음에 요게는 아주 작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위에가 제일 많이 가는 게 나라를 관리하는 왕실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제일 많이 가지고 움직이다가 보니까 이제 그런 데는 아주 화려하게 환경들이 마련돼 있고, 그 화려하다라는 것은 제일 높은 사람들, 요 위에 관리하는 사람들을 다른 나라에서도 초청도 할 수 있고 우리가 갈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위층들이 오가는 곳이기 때문에 화려하게 돼 갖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백성들이 한 번씩 초대받아가 가면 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는 요 살다가 이어가서 그런 거고, 요 사는 사람들은 여기 사는 그 자체예요. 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다라고 하지만 어디 나눠도 똑같은 거 요래 나눈 겁니다.
응? 그러니까 어딘가 우리 이 나라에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 건 맞는 거잖아요. 전부 다 요렇게 꼬치찌리하게 나라를 만들어 놓는 거는 또 아니잖아요. 응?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이 요 있는데, 요쪽에 요 왕실에 사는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알죠? 응? 근데 어떤 일을 내가 해야 되는데 그 일을 못 했을 때 비참하게 죽죠. 그 사람들로서는 일어나지 않을 환경으로 죽는 게 비참한 겁니다. 그리고 요 중간에 사는 사람들도 백성들보다는 그래도 좀 이게 환경을 더 주죠. 좀 이 사람들이 백성들보다 삶이 질이 더 낮게 하는 것은 이 더 낮게 살지 못하면 그러한 벌을 받는 거죠. 자연의 이치죠, 이건. 그래서 유명한 사람일수록, 유명하면 대접도 많이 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자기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했을 때 비극으로 죽죠. 뭐 이렇게 전부 다들 그렇게 갑니다. 이렇게. 그 영웅 호걸들이 비극으로 죽듯이 전부 다 그렇게 해요. 그러면 인기를 많이 얻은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내 할 일이 있는데 내 할 일을 못 했을 때 그때는 처단되는 비극으로 죽습니다. 근데 처단의 상대를 누구를 보내서 어떻게 되느냐가 이제 여기 이제 연결고리가 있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다 풀어낼 때 자연의 이치를 푸는 겁니다. 삶 속에 다 있는 거예요. 이제 요런 것들이 그러면 요쪽에 위에 사는 사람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고 중간에 사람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냐. 여기에 사람들은 열심히 일도 하고 활동을 해갖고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고, 그럼 요 위에는 이제 우리 국민들을 관리하고 국민들이 살아나가는데 더 좋은 질을 이끌어주는 것이고, 그 다음 여기에는 이게 질을 이끌어가는데 뒷받침을 해갖고 힘이 돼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모든 힘은 밑에서 빨아 올리는 거지 위에서 내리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요런 원리들을 지금 따지 못했던 거죠. 그게 그 유럽의 왕실에 있던 사람들은 다 비극으로 죽습니다. 왜? 전부 다 누리기만 했지 백성을 위해서 어떻게 했고 인류를 위해서 어떻게 하고 무슨 이런 노력을 많이 안 했어요. 근데 그 양반들이 비극으로 많이 크게 비극으로 안 죽는 사람들이 있어요. 철학자들. 끊임없이 철학을 논한 사람이 있고 철학자 흉내낸 사람이 있어요. 흉내낸 사람은 비극으로 죽어요. 근데 끊임없이 철학을 논한 사람은 그 사람은 분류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철학을 논하면서 세상을 위해서 계속 만져가니까 이 사람 비극으로 안 죽죠.
이런 거. 근데 그런 식으로의 우리가 비극으로 죽을 때는 다 이유가 있다라는 얘기죠. 우리 연예인들도 비극으로 죽는 사람 있잖아요. 응? 근데 지금 우리 대통령도 비극으로 죽죠. 왜? 마지막에 그렇게 죽어야 되는 게 화려하게 가야지. 근데 대통령이라는 사람들이 마지막에 총 맞아 죽지를 안 하나. 뭐 이게 지금 내가 진짜 할 일을 안 하고 거기에서 자꾸 뭔가를 우에서만 자꾸 노는데 강약, 강약으로 일을 해야 되는 대자연의 이치를 지금 모르고 있다 이 말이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인들도 강약, 강약 해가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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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야 되거든. 그러면 아주 고지를 갑니다. 근데 지식인들이 자꾸 고지만 향해서만 자꾸 갈라고만 하지 강약을 몰라요. 그럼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쉽게 이야기를 한번 풀어봅시다. 대학을 나왔습니다. 대학을 나왔는데 대학에서 숙제를 주니까 우리가 그 봉사활동 나갑니다. 숙제 안 주면 안 나갈 뻔했는 거죠. 근본을 바르게 배우면 우리가 대학을 나왔다면 그 다음에 민생이 사는 데에 들어가서 우리는 민생이 어떻게 사는가 수집을 해야 됩니다. 수집을 하러 갈라 그러니까 친절하게 가야 되고 무슨 그 일 거들어 주며 가야 되고 막 그러는 거거든요. 가갖고 일 열심히 하고 또 먹고 살라 하는데 거기에다가 간섭하는 거 마냥 또 대학 나왔다고 나는 수집하러 왔다 이렇게 하면 수집 주나요 누가? 같이 일도 거들어 가면서 이렇게 사회 암행을 가는 겁니다. 대학을 나온다라는 것은 큰 일을 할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사회 암행을 나가서 어느 정도 뭐 한 그 석 달 동안이라도 내가 이렇게 암행을 이렇게 하면서 사회 접근을 해보죠. 이 분야도 저 분야도 접근을 해보니까 아, 여기에 참 삶이 참 이제 안에 깊이가 있다. 뭐 또 요 삶은 굉장히 힘들지만 사랑이 있다. 뭐 요런 걸 자꾸 발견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걸 가져와서 이제 대학원을 간다든지 또 대학에도 대학에 몇 코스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단계를 밟아 올라간다든지 이렇게 하니까 이 사람은 엄청난 지금 이게 수준이 높아지는 공부를 하죠. 우리가 수준 높은 공부를 왜 하느냐? 이 사회를 위해서 내가 필요하게끔 지금 만들고 있는 거예요.
내가 혼자 잘 먹고 살라고 뭐 고지를 가려고 만드는 게 아니고 이 사회에 얼마나 필요한 사람이 되느냐, 그것이 스스로 고지를 올라가게 자연이 만들어주거든요. 이제 고러한 대학을 다니는 기법과 이런 것들을 진짜 철학적으로 또 이게 진리로 이렇게 못 가르쳤던 거죠. 내가 더 많이 배우는 것은 할 일이 더 많아진다. 할 일이 더 많아지고 더 열심히 배우는 것은 할 일이 많아지더라도 질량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가를 내를 키우는 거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현장에도 가보는 것이고, 이것을 보고 민생교육이라고 한다. 그런 것들을 그 봉사활동이라는 이름으로 민생에 접근을 하는, 요렇게 해서 그쪽에 안에 내면에 있는 이런 걸 줄여와서 이걸 연구해 갖고 더욱더 삶의 질이 좋아지게 한다. 이게 백성들의 삶의 질을 좋게 하는 것이 윗사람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그 요런 것들을 안 하고 있으니까, 나도 시간은 됐는데 그런 짓을 안 하니까 누릴 거는 다 누리고 백성들은 힘든데 그냥 거기에서 오만 일이 다 일어나게 만들고 나는 잘 살라 하니까 한 대씩 맞는 거죠. 이제. 요런 일이 지금 일어나는 거죠. 그게 이제 윗사람은 윗사람이 해야 될 일을 해야 될 때 하지 못했을 때 자연으로부터 힘든 일이 생기고 비극적으로 내가 목숨을 거둬야 되는 그런 큰 아주 질 좋은 집안에서 안 일어날 일이 일어나는 것들이 그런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해가 좀 됐나요?